짱아, 엄마 주웠어. 이제 없죠? 다 먹었어.
엄마 쿠키도 만든다 하지 않았어요? 짱아 쿠키 만드는 거 다 알고 있는데. 이번 시간에는 쿠키 만들 거잖아요. 그쵸?
강아지용 초콜릿을 만들고 남은 재료들로 초코쿠키도 만들어 줄 거예요.
에헴. 이번에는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한번 가볼까? 엄마, 이번에는 어떤 재료가 들어가요? 바뀐 게 뭐 있어요?
쿠키 재료에는 오트밀 가루와 으깬 고구마, 계란 노른자와 1개와 olive 오일 한 숟가락을 넣어줍니다. 큰 그릇에 재료를 다 넣고 락토프리 우유 20ml를 부어주시고 캐롭 분말 한 스푼과 눈에 좋은 blueberry powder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이제 모든 재료가 뭉치지 않게 잘 섞어주시고 코코넛 슬라이스 한 스푼을 넣어 다시 한번 섞어주세요. 이렇게 건강에 좋은 재료들이 들어갔지만 과하거나 내 반려견에게 맞지 않는다면 독이 될 수 있으니 각자의 반려견에게 맞는 재료들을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오븐용 그릇에 종이 호일을 깔아주고 종이 호일 위에 반죽을 한 숟가락씩 덜어서 펴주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. 이제 이 펼친 반죽 위에 코코넛 슬라이스를 올려주고 예열된 오븐에 쿠키 반죽을 넣고 7분 정도 구워주시면 됩니다.
엄마가 이번에는 진짜 안 줄 것 같은데. 빨리빨리 하고 그냥 끝내. 아유, 진짜.
짱아가 짜증을 내네요. 이번 영상은 짱아의 먹방 없이 그냥 끝내도록 할게요. 초콜릿과 다르게 쿠키는 정말 맛있어 보이죠? 응, 안 줘.
구독, 좋아요는 짱아에게 큰 힘이 돼요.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